좋아요와 구독 부탁해요. 사연 있으신 분은 아래 댓글에 사연을 전해주세요. 구독자 OD1816님이 보내주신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무섭다기보단 뭔가 이상했던 경험담이에요. 1992년도 부산의 한 초등학교 2학년 때 있었던 일입니다. 그때 당시 유행처럼 편도선염 환자들이 급격히 늘었습니다. 음식물을 넘기고 공기가 드나드는 목구멍에 포도송이처럼 덩어리가 생기는 병이었죠. 간단히 절제만 하면 되는 병이었고 레이저 시술이었습니다. 저도 제 동생도 함께 알았지만 저는 전신마취 후 수술을 해서 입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있었던 병원은 부산의 한 기독교 병원이었고 어렸던 제가 기억하기로는 제가 수술했던 당시에 그 병원 로비는 천장이 되게 높았고 대기실 오른쪽 중앙엔 사람 크기만한 십자가가 하늘색 페인트가 칠해진 벽에 걸려 있었습니다. 수술이 있기 전 여러 가지 검사를 위해 입원했다는데 여러 가지 검사 중 심전도 검사를 유일하게 똑똑히 기억하는 건 워낙 그 일이 생생했습니다. 5층인지 6층인진 모르겠지만 갈색 건물 꼭대기 층이었어요. 이상한 기계를 가슴 여기저기 붙이면서 심장 검사를 한다고 말도 하지 말고 움직이지도 않고 있다가 검사가 끝나고 링거가 달린 쇠막대를 밀며 엄마, 저, 간호사 2명, 또 다른 환자 2명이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 그렇게 내려가다 4층에서 엘리베이터가 멈췄습니다. 문이 열렸어요. 그 순간 보였던 것은 대낮에 큰 병원인데도 4층에 멈춰선 엘리베이터 밖은 굉장히 어두웠습니다. 마치 아무도 살고 있지 않은 그런 엘리베이터 가장 가까운 곳의 한 병실 같은 곳에선 문이 빼꼼히 열려있고 빛이 새어나오고 있었는데 층을 우리 중 누른 사람도 없었는데 열린 엘리베이터 밖엔 아무도 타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도 제 주변에 있던 누구도 그 층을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근데 사람은 눈은 어둠에 익숙해지면 깜깜해도 보이잖아요. 그 순간 보인 모습은 어두컴컴한 4층, 어두컴컴한 사람 형체들이 떠다니는 것이 보였었거든요. 아무도 타지 않으니 간호사가 닫힌 버튼을 눌러 문을 닫았습니다. 그때 당시 엄마에게 물었습니다.
엄마 금방 여기 죽은 사람들만 사는 곳이야? 라고 했는데 엄마가 무슨 소리 하냐며 웃으시더군요. 그리고 나중에서야 4층이 들어가는 층은 병원이나 호텔에서 잘 쓰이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아직도 궁금한 건 지금 그 병원을 검색하면 건물 사진이 나오는데 작은 병원이 아닙니다. 근데 그 층만 어둠으로 가득했던 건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제 눈에 보였던 검은 형체의 사람들은 도대체 무엇이었을까요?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구독자 XMC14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저는 일본에서 유학을 오래 했습니다. 유학 시절 대학 동아리 회원들과 후코리쿠 지방에 MT를 갔습니다. 밤에 담력 시험을 해보자며 의견이 모였어요. 가까운 산에서 긴 돌계단을 올라가면 오래된 신사가 하나 있습니다. 남녀 한 쌍이서 순서대로 그 돌계단을 올라가 정상에 있는 신사에 조약돌을 놓아두고 온다는 어떻게 보면 시시한 게임이었습니다. 즉시 팀을 짜서 제비뽑기로 순서를 정했는데 저만 혼자 가야 했습니다. 됐어. 난 혼자 가도 괜찮아. 한국인의 대범함을 보여주기 위해 무서웠지만 허세를 부렸습니다. 게다가 제비뽑기에선 마지막 순서까지 나와서 더 무서웠어요. 해가 질 무렵에 첫 번째 팀이 쭈뼛쭈뼛 손을 붙잡고 신사로 향했습니다. 한편 놀래주는 역할을 맡은 사람이 있어서 돌계단 주위의 잡목림이나 덤불 속에서 여자아이들을 놀라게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에 제 차례가 되었습니다. 갔다 올게. 가슴을 펴고 숨을 들이켠 후 어둠에 쌓인 돌계단을 올라갔습니다. 중간 정도까지 올라갔을 때 대굴대굴대굴하며 돌멩이가 발밑으로 굴러왔습니다. 한순간 움찔했지만 겁주는 녀석들이 장난치는구나 했고 또 주변에 친구들이 있다 생각하니 오히려 처음보다 용기가 났습니다. 더 빠른 걸음으로 돌계단을 올라가자 계단 옆에 잡목림이 와삭와삭 소란스러워지며 그쪽에서 작은 돌이 슝슝 날라왔습니다. 신사에 가까워질수록 돌이 더 많이 날라왔고 점점 기분이 나빠졌습니다.
거의 다 와갔을 땐 몸에 몇 개 맞았거든요. 그렇게 조금은 화가 난 상태에서 신사 앞에 돌멩이를 둔 뒤 돌아가기 위해 돌아섰습니다. 그러자 지금까지 올라온 돌계단을 수없이 많은 어린아이들이 빈틈없이 꽉 채워서 절 보고 있더군요. 돌계단 옆에 있는 침침한 형광등에 비친 검은 그림자 같은 아이들이 보였습니다. 아! 너무 놀랄 소리를 지르니 아이들은 거미 새끼가 흩어지듯이 양쪽 옆에 수풀 사이로 사사삭 몸을 숨겼습니다. 저는 정신없이 돌계단을 뛰어내려가서 친구들이 있는 곳으로 돌아갔고 방금 본 모습들을 흥분된 상태로 이야기하니 전부 소스라치게 놀라며 숙소로 도망갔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계단을 올라가기 시작할 무렵엔 놀래주기로 한 녀석들이 끝난 줄 알고 모두 내려와 있었다고 하더군요. 저는 처음부터 혼자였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구독자 GXGXAMQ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대학의 친구에게 들었던 이야기다. 교통사고로 심한 타박상을 입어서 친구는 회사를 일주일 정도 쉬게 되었다. 친구는 결혼은 했지만 맞벌이였기 때문에 낮엔 집에 혼자 있었다. 이틀째까지는 맘도 편하고 맘껏 뒹굴며 보냈지만 사흘째부턴 점점 지겨웠다. 어딘가에 놀러 가려 해도 몸이 불편해서 나갈 수도 없어서 집안에 꼼짝없이 있어야 했다. 그러던 어느 날 점심을 먹고 느긋하게 텔레비전을 보는데 위층에서 쿵쾅 소리가 나며 어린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렸다. 친구는 오늘이 개교 기념일같이 학교가 쉬는 날인가 보다 했다. 그리고 다음 날에도 정오쯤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렸다. 아무래도 소리를 들어봐서는 아이가 두 명 있는 것 같았다고 했다. 친구는 큰 아파트였지만 의외로 낮엔 조용해서 아이들의 목소리가 아래층인 친구 집까지도 들렸다고 한다. 근데 아이들의 소리가 그렇게 시끄럽지도 않았고 오히려 지루함에 정적까지 이어지던 조용한 아파트의 정적을 가려줘서 고마웠었다. 그리고 다음 날 시간을 보내다 배가 고파진 친구는 점심을 만들어 먹기 귀찮아서 피자 한 판을 주문했다. 30분 정도 지난 뒤 피자는 도착했고 그때 마침 오픈 행사로 한 판이 더 와서 생각보다 양이 많게 되니 당연히 엄청나게 남기게 되었다. 평소라면 아내를 위해 남겨두었을 테지만 문득 위층에 사는 아이들이 생각이 나서 피자를 가져다 주기로 마음을 먹었다. 친구는 위층에 어떤 사람이 사는진 몰랐지만 일단 초인종을 눌렀다.
응답이 없었다. 한 번 더 초인종을 눌렀다. 문득 문에 난 작은 구멍으로 누군가 나를 쳐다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굉장히 작은 목소리로 누구세요? 라는 목소리가 문 너머에서 들렸다. 친구는 자신이 아래층에 사는 사람이며 피자가 두 판이 와서 한 판을 전해주고 싶다며 말했다. 그러자 문이 빼꼼 열렸다. 집안은 굉장히 어두웠고 대략 5cm 정도의 틈으로 한 여자가 얼굴을 살짝 내밀었다. 여성은 쌀쌀맞게 대답했다. 감사하지만 필요하지 않아요. 너무나 어두워서 얼굴 표정이 잘 안 보였다. 친구는 당황했지만 한 번 더 이유를 이야기하고 아이들에게 전해달라며 부탁했다. 문틈새로 뜨뜨미지근한 공기가 흘러나왔고 이상한 냄새가 났다. 문득 여자의 얼굴을 다시 보려고 쳐다보니 두 어린아이의 얼굴이 보였다. 문은 그저 조금 열려있을 뿐이었다. 세 명의 얼굴이 세로 한 줄로 서 있었다. 그럼 잘 먹을게요. 주세요. 피자를 세로로 겨우겨우 문틈으로 넣었다. 바로 옆에서 아이들의 손이 기다렸다는 듯 상자를 받았다. 세 개의 얼굴은 문틈으로 친구를 바라보고 있었다. 고마워. 희미하게 목소리가 들려왔다. 친구는 허둥지둥 집으로 돌아왔다. 불쾌했다. 무엇인지 알 수 없는 위화감이 맘속 한켠에 자리 잡았다. 어린아이의 얼굴이 뇌리에 박혀 있었다. 얼굴. 온몸이 떨리기 시작했고 한시라도 집에서 멀어지고 싶어서 엘리베이터를 눌렀지만 엘리베이터가 오지 않았다. 머릿속에선 자꾸만 떠올랐다. 얼굴이 세로로 쭉 늘어서 있다. 버튼을 계속해서 누르지만 올라오지 않았다. 비상계단으로 가니 지독하게 머리가 아프고 구역질이 나기 시작했다. 비상계단의 무거운 문을 밀쳤을 때 뒤에서 시선이 느껴졌다. 뒤돌아보니 10m쯤 떨어진 저쪽 복도 모서리에 세 명의 얼굴이 있었다. 문틈으로 보았을 때와 같이 얼굴을 반만 드러내고 텅 빈 눈으로 이쪽을 바라보고 있었다. 대낮에 아파트 지읍복도에서 싸늘하게 내려오는 빛은 세 명의 얼굴을 비추기 시작했다.
목 주변의 깁스도 아랑곳하지 않고 계단을 내려가기 시작했다. 평소에도 건강을 생각해서 엘리베이터를 사용하지 않고 4층 높이의 집까지 걸어다니는 친구였지만 오늘따라 1층이 너무나 멀게 느껴졌다. 세로로 늘어선 얼굴이라니 있을 수 없었다. 그리고 얼굴의 뒤에 있던 기묘한 것으로 느껴졌던 건 아무리 생각해도 머리를 떠받친 손이다. 친구는 뛰어가 근처 편의점으로 달려가서 경찰을 불렀다. 경찰의 수사에 의하면 친구의 윗집에서 엄마와 아이들의 사체가 욕조에서 발견되었다고 한다. 사체엔 목이 없었고 목이 잘린 지는 3일 정도 된 걸로 추정이 됐다고 한다. 그날부터 그 집의 남편이 지명수배가 되었고 드디어 같은 건물 안에 숨어있던 그를 찾아냈다. 어머니와 아이들의 목도 그가 갖고 있었고 남자가 발견된 곳은 그의 집이 아니었다. 경찰이 핏자국을 따라 그가 숨은 곳을 찾아냈을 때 경찰에 의하면 그는 친구의 집에 있는 벽장 안에 숨을 죽이고 숨어 있었다고 한다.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구독자 GXCALKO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2014년 여름 저는 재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더위에도 힘들었고 장마에 우산 없이 비를 몇 번 맞았더니 심한 감기에 걸렸습니다. 학원에서 집까지 걸어서 10분 거리밖에 안 돼서 비 맞아도 괜찮을 거라 생각했으니까요. 그날도 비를 흠뻑 맞고 집에 도착해서 씻고 누워서 잠들자마자 가위에 눌렸습니다. 항상 가위에 눌렸던 것처럼 뭐 보이는 건 없이 삐 하는 소리가 들렸고 누군가가 날 쳐다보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러다 손가락을 움직이니 다시 풀렸고요. 그리고 그 다음 날이 문제였습니다. 그날도 비가 왔는데 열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기어코 일어나 학원에 갔지만 선생님이 보시기에도 힘들어 보였는지 집으로 가라 했지만 오기로 오후 6시까지 학원에 있었습니다. 그러곤 도서관에 가서 더 공부를 하다가 자정이 돼서야 집으로 향했습니다. 들어가기 전 담배를 피며 불 꺼진 아파트를 올려다봤습니다. 15층부터 천천히 내려보는데 9층과 10층 사이 계단에 있는 창문으로 검은 형체가 보였습니다. 근데 이상했습니다.
그 뭔지 모를 형체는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아파트 센서 등이 작동하지 않고 있었던 거예요. 그냥 센서가 고장난 거라 생각했습니다. 계속 그 창문을 보고 있는데 그 형체가 멈춰 서더니 제 쪽을 쳐다보더라고요. 그러다 갑자기 양손으로 창문을 미친 듯이 두드리기 시작했어요. 너무 놀라서 바로 아파트 안으로 들어가서 1층에 마침 도착해 있던 엘리베이터를 타고 문을 닫았습니다. 그 순간 계단으로 타닥타닥 하며 누가 뛰어오는 소리가 들렸고 그 소리는 23층쯤에서 들리는 소리 같았습니다. 그 몇 초 사이에 9층에서 2층까지 어떻게 내려올 수가 있나 싶었습니다. 일단 겨우 닫힌 문을 보고 안심하며 그냥 누가 장난치나 보다 싶었지만 그 소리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엘리베이터에 내린 후 현관 도어락을 열자 이번엔 계단을 뛰어 올라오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홧김에 누가 장난치나 보자라는 심정으로 집에 들어가지 않고 기다리는데 바로 밑에 층에서 발소리가 멈췄습니다. 지금은 후회하지만 그땐 왜 그렇게 그 존재가 궁금했을까요? 저희 아파트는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면 바로 정면에 계단이 있습니다. 그 계단 틈 사이로 밑을 내려다볼 수 있어요. 저는 그 틈을 통해 밑을 내려다봤고 온몸이 굳는다는 표현을 처음으로 느껴보았습니다. 틈 사이로 얼굴이 하나 보였어요. 20대 초반으로 보이는 여자의 얼굴은 새빨간 피로 범벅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 여잔 고개를 위로 들고 최대한 소리를 내지 않으려고 천천히 걸어 올라오고 있다가 저와 눈이 마주치자마자 저를 향해 뛰기 시작했습니다. 영화에서나 보던 그런 광경에 굳어버린 몸을 겨우 움직이어겨서 현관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집에 계시던 어머니는 왜 그렇게 얼굴이 창백하냐고 걱정하셨어요. 저는 다급하게 엄마, 밖에 누가 있는데 다친 건지 모르겠고 얼굴에 피가 잔뜩 묻어 있어. 제 말을 듣고 놀라신 어머니는 인터폰으로 경비 아저씨를 불렀습니다. 그런데 경비 아저씨가 아무리 아파트 계단을 확인해봐도 어디에도 그런 여자는 없다 하더라고요. 계단 센서 등 역시나 고장나지 않은 상태고요. 결국 그날의 일은 제가 몸과 마음이 너무 힘들어서 헛것을 봤구나 싶었습니다. 저도 지쳐서 바로 잠들었거든요. 그 일은 그렇게 지나가나 싶었지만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작년 대학에 들어가 1학년이 되었습니다.
그 시기에 가정 형편도 어려워졌고 오래 만났던 여자친구와 헤어지며 몸도 마음도 망신창이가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 밤만 되면 우울한 생각이 가득해져 나도 모르게 극단적으로 변할 것 같은 생각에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습니다. 작은 술집이었는데 몸은 힘들더라도 생각할 겨를이 없다는 부분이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날도 그때랑 똑같았어요. 비가 내렸어요. 아르바이트가 끝나고 새벽 2시경 아파트 단지에 도착해서 부모님이 주무시나 확인할 겸 저희 집 베란다를 무심코 쳐다봤습니다. 역시나 불이 꺼진 걸 보고서 주무시나 보다 하고 들어가려는데 또 9층과 10층 사이 계단 전등이 꺼졌다 켜졌다를 반복하더라고요. 순간 그때의 일이 떠올랐고 제발 아무도 없길 바라며 아파트 계단 창문을 모두 확인했는데 다행히 사람 형태가 없었습니다. 센서등만 깜빡이기에 이번엔 전등이 고장난 게 확실하구나 싶었죠. 그리고는 안심하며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또 23층쯤에서 계단을 내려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우연의 일치인지 마침 또 엘리베이터가 1층에서 있길래 바로 타서 문을 닫았습니다. 저희 집이 있는 층에 도착해 내리니 아니나 다를까 밑에서 계단을 뛰어 올라오는 소리가 났고 이내 그 발소리는 그날처럼 저치집 바로 아래층에서 멈췄어요. 설마 그때 그 여자일까 싶어 계단 틈 사이로 내려다보았지만 다행히 아무도 없었습니다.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려는 찰나 문을 열면 보이는 신발장에 달린 거울로 지난번 그 여자가 보였습니다. 여자는 계단 난간 사이에 쪼그려 앉아서는 저를 쳐다보고 있었어요. 이전처럼 얼굴엔 피가 잔뜩 묻어 있고요. 그 모습에 저는 문을 연 채 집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공포감에 휩싸여 얼어버렸습니다. 잠깐의 정적 뒤 그 여자가 갑자기 엘리베이터 앞으로 뛰어가더니 아파트 복도에 설치되어 있던 소화전 비상벨을 마구 누르는 겁니다. 비상벨 소리와 함께 그 여자는 미친 듯이 웃기 시작했고 웃음소리는 마치 비명 같았습니다. 그리곤 저를 향해 달려왔고 저는 기절했습니다. 눈을 떠보니 침대였고 들어보니 아버진 비밀번호 누르는 소리가 들려 저인 줄 알았는데 갑자기 쿵 하는 소리가 들려서 나가보니 제가 쓰러져 있었다고 해요. 아무도 그 여자의 비명 같던 웃음소리는 듣지 못했고 다음날 CCTV를 확인해봐도 그런 여잔 없었습니다.
지금은 이사를 와서 그 아파트에 살지 않지만 지금도 그때의 모든 소리와 장면이 뇌리에 박혀 잊혀지지가 않습니다.